아유, 역사적인 순간이네요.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아니, 이거를 자네가 지금 저기 그 저 기둥을 어디다 올려달라고 하는 거 정확히 알려줘.
예.
요 앞에 지금 이거 이거 여기 연결한 거 핀
윈치 바로 밑에 있는 들보요.
들보 거기까지?
네. 거기 오른쪽 끝에서 지금 기둥이 계속 섰잖아요.
어, 어,
거기서 제일 큰 하중을 받을 것 같아요.
아, 아, 그래. 알았어. 그럼 이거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야 되네, 기둥이.
기둥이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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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으로.
그쵸, 이 안, 이쪽, 안쪽으로.
아니, 이- 이쪽 이쪽으로.
아니요, 반대죠.
이 안쪽으로?
예. 저기, 이 들보 위쪽으로 기둥이 지금 서 있잖아요.
이 안쪽으로 하면
그 밑에다 받치면 딱 맞을 것 같은데. 지금,
아니 요 요 요 가까운 요거 요거?
그러니까 지금 딱 그 기둥 딱 세우는 데가 여기 지금 여기 칼럼 있잖아요.
어, 어.
바로 그 옆쪽으로.
나무 칼럼이야.
아니요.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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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제, 어제 만든 거예요.
어, 어, 이거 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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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안쪽으로?
이 백 밀리미터짜리 바깥쪽이죠.
바깥쪽이지.
네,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해야 저 꼭대기에 오른 거 있잖아.
네, 그러니까 거기하고, 네, 거기하고, 예, 기둥 바로 밑으로 해가지고, 예, 이 수직으로 쫙 이렇게 해야 힘을 받잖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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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걸은 거. 바로 밑에. 밑, 밑으로 해가지고. 그래.
그 이게 위치가 조금 벗어나갈 것 같은데요. 이건 제가 다시 할,
아니, 안 벗어났는데? 이, 이만큼 맞잖아. 지금 이거, 이거보다 이, 이만큼은 맞잖아.
지금 얼추 딱 봐서는 이쪽이니까,
이쪽이잖아, 이쪽 안쪽.
예, 이쪽일 것 같은데요, 이쪽. 한 칸 옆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닌데? 응?
한 칸 옆으로.
간 옆으로? 그래.
그건, 그건 제가 할게요.
그래, 그럼 뭐. <laughs>
그건 제가 하고, 일단 형님이 할 것은 베이스판 위에다가 용접.
어.
예, 저는, 저는 이거, 이거 하고.
용접해야지. 알았어. 내가 할게.
그 길이 한번 재가지고, 잘라가지고 딱 집어넣으면 될 것 같은데.
알았어. 알았어. <laughs> 레이저.
예?
레이저. <laughs> 레이저 측정기.
예.
뭐지? 이거 없어.
아휴. 이곳에 지금 새로운 장비가 들어왔습니다.
아닌데, 레이저 측, 응?
미니 윈치. 어떤 거요? 핸드폰?
아까 그거 저 요만한 거. 레이저 측정.
아, 그거. 그거 주머니에다 챙기셨어요?
안 챙겨도 돼? 없대?
전화 한번 해보세요. 어딨냐고.
에이씨.
<laughs>
저, 저 방에 있나?
아니, 아까 충전해가지고 제가 가져왔어요.
가져왔어?
여기 있네요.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요. 음.
응, 잘 됐네.
<laughs>
네, 내가 이거 내가 미치겠다, 야.
왜요?
아, 됐다.
<laughs>
내가 이제
아, 심심하잖아요. 아유, 참. 뿌듯하네요.
됐어요?
예, 최신 장비가 도입이 됐습니다. 이게 오, 오차가 거의 없다고 했잖아요. 그쪽이 아닌데?
어, 저, 저, 저기.
지금, 지금 포인트가 여기 가리키고 있어요. 그쪽이, 그쪽이 아닌데. 제가, 제가 얘기하는데 여기거든요.
어, 거기.
예, 거기.
아, 거 꺼졌어. 그러면,
딱 이 지점이 바로 위에 기둥이 올라가 있거든요.
어.
여기, 여기.
그러니까 내 쳐.
예.
나 길이 되게.
예.
됐어? 기둥 올라갔어?
아니요.
그럼.
<laughs> 한참 벗어났어요.
안쪽 바깥.
거기서 지금 왼쪽으로 더 이동하셔야 돼요. 왼쪽으로. 왼쪽, 왼쪽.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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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아니요.
됐어?
오른쪽으로 이동해야 되네요.
이렇게?
좀 더요.
이렇게? 에이씨.
제가 한번 맞춰볼까요?
가만있어.
아, 이게 시간이 짧네요.
아니, 이게 저거가 되면,
제가 한번 맞춰볼까요?
음. 눌러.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이걸, 이걸 눌러. 이렇게 된 상태에서 딱 되면, 여기 요거 스위치 요거 있잖아.
아,
요걸 눌러.
아, 그럼 길이가, 길이가 나온다고요?
어, 어. 그러면 길이가 나와.
이게 지금 제가 이 저걸 확인을, 확인이 안 되니까 측정이 쉽지가 않네요. 어떻게 한번 낮은 자세로 한번. 아이고.
아니, 아니, 이게 지금, 자, 응. 해봐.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이고, 돼, 돼. 꺼졌어.
내가 할게. 아이고, 아무래도 내가 낫겠다. 어, 마찬가지잖아.
그러니까 마찬가지네요. 이게 미니 윈치인데요. 오늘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설치하는데 근 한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내려와야지.
네!
<laughs> 대답은 잘하네.
<laughs> 대답이라도 잘해야죠.